쇠를 먹는 불가사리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멀고 먼 옛날 깊은 산속에 스님이 살았어요. 하루는 스님이 밥을 먹다가 방바닥에 밥풀을 흘렸어요. 심심한데 요걸로 뭘 만들어 볼까? 스님은 밥풀로 조물락조물락 자그마한 짐승 모양을 빚었어요. 생긴 게 코뿔소 같기도 하고 두꺼비 같기도 한 게 참 요상했죠. 스님은 이것의 이름을 불가사리라고 짓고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불가사리야 깨어나라. 그러자 불가사리가 꼬물꼬물 움직이더니 밥상으로 꾸물꾸물 기어오르는 거예요. 그러더니 숟가락을 똑똑 끊어 먹고 젓가락까지 오독오독 씹어먹네요. 호호, 쇠붙이를 먹다니 신기한 놈일세. 불가사리는 그날부터 절에 있는 쇠붙이를 야금야금 먹어댔어요. 어느새 불가사리는 강아지만큼이나 커졌어요. 잘강잘강, 배고프다 배고파. 불가사리는 더 먹을 게 없자 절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어찌나 빠른지 붙잡을 새도 없었죠. 불가사리는 쇠 냄새만 맡고 대장간으로 쑥 들어갔어요. 그러고는 닥치는 대로 쇠붙이를 입안에 쓸어 넣었죠. 하지만 아무리 먹어도 불가사리는 배가 차지 않았어요. 잘강잘강, 배고프다 배고파. 불가사리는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대장간이라는 대장간은 모조리 쑥대밭으로 만들었어요. 으, 쇠를 먹는 괴물이 나타났다. 사람들은 불가사리만 나타나면 도망치느라 정신이 없었죠.
덩치가 집채만큼 커진 불가사리는 쿵쾅쿵쾅 달려가 전쟁터에 이르렀어요. 오랑캐들이 공격을 퍼붓고 있었죠. 콕콕콕콕, 쇠 냄새가 난다. 불가사리는 오랑캐의 칼과 창을 몽땅 삼켰어요. 날아오는 대포알까지 척척 받아먹었죠. 꽈다닥 꽈다닥, 음, 맛있다 맛있어. 불가사리가 무기를 죄다 먹어치우자 오랑캐들은 허겁지겁 도망가기 바빴답니다. 불가사리 덕분에 오랑캐가 물러나자 임금님은 큰 잔치를 열었어요.
나라를 구한 불가사리를 배불리 먹이도록 하여라.
궁궐 마당에 쇠붙이가 산더미처럼 쌓였어요. 불가사리는 그 많은 쇠붙이를 한 입에 털어놓고는 다시 소리쳤어요. 철컹철컹! 음, 배고프다 배고파! 그러고는 새 냄새를 따라 궁궐을 뛰쳐나갔죠. 그때부터 불가사리는 큰 골칫거리가 되었어요. 온 나라를 휘저으며 쇠란 쇠는 모조리 먹어대니 쇠붙이가 남아나질 않았어요. 아이고, 호미도 낫도 없으니 이 농사를 어떻게 짓나. 밥 지을 솥 하나 없으니 큰일이에요. 온 백성이 불가사리를 원망했어요. 임금님은 당장 불가사리를 잡아들이라고 했어요. 수많은 병사가 달려들었지만 소용없었어요. 활과 창을 날리면 퉁퉁 튕겨나왔고 쇠 그물을 던지면 뚝뚝 잘라먹었죠. 음, 철컹철컹 배고프다 배고파. 불가사리는 더 큰 소리로 울부짖었어요. 결국 임금님은 온 나라에 방을 붙였어요.
불가사리를 없애면 큰 상을 내리겠다.
마침 스님이 산에서 내려왔다가 방을 보게 되었어요.
아이고, 내가 만든 짐승이 무서운 괴물이 되었구나.
스님은 당장 궁궐로 찾아갔어요.
전하, 불가사리는 쇠를 먹고 자랐으니 큰 불로 녹여 없애야 합니다.
임금님은 스님 말대로 하기로 했어요. 스님은 병사들에게 커다란 장작더미를 쌓게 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온갖 쇠붙이를 가득 올려놓고 불이 잘 붙도록 기름을 차르르 부어두었어요.
쿵쿵, 쇠 냄새가 난다. 쇠 냄새.
드디어 불가사리가 쿵쿵 땅을 울리며 나타났어요. 불가사리는 장작더미 위로 올라가더니 정신없이 쇠붙이를 먹기 시작했어요.
바로 지금이요!
스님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병사들은 장작더미에 불을 붙였어요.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불가사리는 괴로운 듯 소리를 질렀어요.
꽉, 꽉.
불가사리는 입을 쩍 벌리며 불길을 활활 뿜어냈어요. 그러고는 힘이 빠진 듯 꿈틀대더니 온몸이 샘물처럼 녹아 뚝뚝 떨어졌죠. 마침내 불가사리는 완전히 녹아 스르르 땅속으로 스며들었어요. 불가사리가 죽었다! 불가사리가 죽었어! 사람들은 부둥켜 안고 모두 기뻐했어요. 이렇게 해서 쇠를 먹는 괴물은 사라져 버렸답니다. 불가사리가 사라지자 나라는 다시 평온해졌어요. 그 뒤로 불가사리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답니다.